안녕하세요. 라이더킴입니다. 아내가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반찬들이 다 초록초록한 풀 반찬들만 밥상에 나옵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에 다이어트가 웬 말입니까? 부부는 한 팀이니까 같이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는 아내. 며칠 참아봤지만 화가 납니다. 야금야금 모아온 저의 아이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앉은뱅이 헬리녹스 의자 당근에서 5만원에 득템했습니다. 스노우라인 큐브 테이블 힘들게 구했습니다. 다리를 펴는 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구입한 스노우피크 야엔스토브레기. 불필요한 남자에서 불 있는 남자가 되었습니다. 처음이라 망가질까 조심조심 조립했습니다. 스노우라인 티타늄 코펠 가격 11만원이지만 DP 상품이라고 50% DC 받아서 샀습니다. 핵이득입니다. 빠른 조리를 위해서 뜨거운 물을 받아온 센스입니다. 강제 다이어트로 못 먹은 라면을 신나게 끓여봅니다. 확실히 새거라 장비들이 반짝반짝합니다.
계란이랑 파 좀 가져왔어야 했는데 급히 나오느라 아쉽습니다. 코펠의 구성품은 냄비 2개와 후라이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후라이팬 살짝 대기합니다. 아이스팩이 없어서 고기를 신문지에 싸온 센스. 빨리 익혀 먹으려고 대패 가져왔습니다. 기름이 많이 나와서 그렇지 금방 익습니다. 소주 한 잔 먹으면 딱인데 두 번째 아쉽습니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분위기에 취합니다. 캠핑 가면 저 재미나겠죠. 솔캠 가고 싶습니다. 나를 강제 다이어트를 시키다니 삐뚤어질 겁니다. 아까 남겨둔 물로 커피 한 잔 할 겁니다. 계산적인 사람. 커피물 남기려고 라면에 물을 조금 적게 넣어서 짜게 먹었습니다. 그래도 김 모락모락 나는 커피로 마무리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2022년 즐겁게 행복하게 마무리하십시오. 마무리하시면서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